네, 안녕하세요. 저는 전남과학대학교 간호과에 재학 중인 이민숙입니다. 오늘은 간호철학과 간호이론에 대해서 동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철학, 간호, 철학, 간호이론. 간호철학은 철학의 의미, 철학의 분과들, 간호이론은 간호철학 탐구의 특징, 간호철학이란 경험주의, 실증주의, 합리주의, 실용주의. 간호철학의 탐구적 종류는 현상학주의, 실존주의, 포스트모더니즘, 페미니즘. 간호이론이란 나이팅게일의 환경이론, 페롤라이의 대인관계 간호이론, 핸더슨의 간호 기본 원리의 이론, 오렌의 자가간호 결핍이론, 킹의 목표달성이론, 상호작용이론, 로이의 적응이론, 니넨의 핵문학적 돌봄. 철학의 분과들, 논리학, 존재론, 인식론, 윤리학, 미학, 논리학, 논리적 사유를 통하여 지식에 도달하는 학문, 형식과 철학의 기초이다. 존재론, 존재하는 것들의 본질적 성격과 근원, 내지 원리를 탐구하는 것이다. 예를 들어 무엇, 왜, 어디로, 그것은 무엇인가. 존재론, 존재하는 것들의 본질적 성격과 근원 내지 원리를 탐구하는 것이다. 간호학이란 사실을 근거해서 간호를 해야 하는 우리에게 간호철학은 꼭 필요한 학문이다. 가장 인간적인 결정체라고 생각한다. 제가 동영상을 만들면서 늘 생각해온 글들을 읽어보겠습니다. 두 가지입니다. 자, 읽어보겠습니다. 게으른 행동에 대해 하늘이 주는 벌은 두 가지다. 하나는 자신의 실패이고 또 다른 하나는 내가 가지지 않는 일을 해낸 사람의 성공이다. 길을 모르면 물으면 될 것이고 길을 잃으면 헤매면 그만이다. 중요한 것은 나의 목적지가 어딘지 늘 잊지 않는 마음이다. 네, 간호철학과 간호이론에 대해서 간단하게 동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네, 간호는, 철학은 사랑입니다. 안녕.